16번 보면 이거 1회에도 있었었잖아. 비슷한 거 계속 반복 연습시키는 거야. 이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거다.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정리할게. 그러니까 ax의 세제곱에 bx제곱에 cx 플러스 d는 0 이렇게 나왔을 때 요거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면 첫 번째 세근의 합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 두 번째 두 근식의 곱의 합 얼마? 다시 플러스로 바뀌어서 a분의 c. 세 번째 세근의 곱 얼마? 마이너스 다시 a분의 d. 반드시 외우고 있읍시다. 자, 그러면 16번 보면 요 3차 방정식에 한 근이 i야. 그러면 실수 ab라고 했으니까 그 실근들이 실수 계수들이 다 실수니까 한 근이 i면 나머지 한 근은 그 켤레를 갖겠지. 그 다음에 3차니까 근이 3개잖아. 나머지 하나 더는 모르지. 알파라고 두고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요 3개의 근을 가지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푸는 게 가장 좋지. 이제 두 번째니까 좀 빨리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일단은 미정계수 알파를 구할 수 있는 키는 어디서 나오겠니? 지금 A도 몰라? B도 몰라? 여기서 마이너스 4를 알잖아. 두 세근의 곱을 이용하면 딱 되지 않을까? 세근의 곱을 이용하면 i 곱하기 마이너스 i 곱하기 알파가 얼마가 되는 거냐? 요거 두 개 곱하면 1이에요. 1. 그러니까 그냥 알파야, 알파. 세근의 곱은 뭐였다? 마이너스 a분의 c였지. 4였던 거야. 오, 한근 알파가 4인 걸 알아버렸어. 됐지? 그럼 이제 ab 구하는 건 1도 아닐 것 같은데 세근의 합 구해볼까? I 더하기 마이너스 i 더하기 알파가 아니고 4지. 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뭐였더라? 마이너스 1분의 a 마이너스 a랑 같네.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4 바로 나왔죠. 이제 b값 구해줘야지. 두 근식의 곱의 합. 요거 두 개 곱하면 i 곱하기 마이너스 i가 얼마야? 1이지. 다음에 i 곱하기 4니까 4i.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곱하기 4니까 마이너스 4i. 두 근식 곱의 합이 뭐였더라? 플러스 1분의 b가 되는 거지. 그러네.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겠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A 값 구했고 B 값 구했고 나머지 두 근은 i는 마이너스 i인 건 알고 있었고 알파가 4였잖아. 이렇게 두 근이라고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17번 2차와 2차가 나와 있는 연립방정식은 어떻게 풀어야 될까? 어떻게? 2차식 중에서 인수분해가 되는 애를 먼저 해야 되겠지. 인수분해 누가 됩니까? 상수항이 없는 애들이 주로 됩니다. 그래서 x제곱에 빼기 xy 빼기 2y제곱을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xx, yy인데 2, 1 이렇게 됐잖아. 마이너스 누구한테? 마이너스한테 줘야지. 아, 2한테 줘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X 빼기 2y, x 더하기 y가 제로니까. 자, 얘가 0이야. 첫 번째 x 빼기 2y가 0이야. 두 번째 x 더하기 y가 0이야. 이렇게 구해주는 거잖아. 그럼 첫 번째 다시 풀어보면 x 자리에 2y를 어디다 넣는다? 두 번째 식에 넣는 거지. 그러면 x 자리에 2y를 넣게 되면 4y 제곱에 더하기 y 제곱이 50이 되니까 5y 제곱이 50이지. 그러면 y 제곱이 10이니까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겠다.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야. 그럼 그에 따라서 x의 값은 2y가 x였잖아. 그러면 x를 두 배, y를 두 배 하자고. X의 값은 방금 건 y 값을 두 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10이라고 쓰면 되는 거겠지. 다음 두 번째 x 플러스 y가 제로인 거야. 그 말은 y 자리에 마이너스 x를 한번 넣어보자. 어디다가? 두 번째 식에다가 또 역시나. 자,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었으니까 제곱하면 또 x제곱이지. 결국은 50 이렇게 나오지. 2x제곱이 50이에요. 그래서 x제곱이 25였고 x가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야. 근데 요 마이너스 x가 y잖아. 그러니까 x의 부호를 바꾼 게 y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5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답이 요렇게 두 쌍, 요렇게 두 쌍, 순서쌍으로 요렇게 쓰는 거. 그지? 그러니까 얼마? X가 2루트 10일 때 y는 플러스 루트 10, 마이너스 2루트 10일 때 y는 마이너스 루트 10 요렇게 두 개 쓰고, x가 5일 때 y는 마이너스 5, x가 마이너스 5일 때 y는 플러스 5. 요거 순서쌍 왜 중요하냐면 오지선다형이다 보니까 이게 다음 중 요것의 해가 아닌 것을 골라라 라고 나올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순서쌍 잘 순서 맞춰서 잘 써주는 거 연습해 보는 게 좋아. 요 빨간색으로 답 써놓은 것처럼. 자, 그 다음에 18번 봅시다. 18번 조금 계산이 너무 어려워. 내용은 전혀 안 어려운데. 그래서 내 생각에는 요런 문제를 낸다면 계산을 좀 더 편하게, 즉 넓이를 조금 더 편한 숫자로 바꾸어서 출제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내용은 전혀 안 어려운데 아우 계산 너무 지저분해요. 자, 일단 봅시다. 직각삼각형 모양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 야, 빗변의 길이가 3이고 넓이가 다음과 같을 때 짧은 변의 길이는 몇 미터인지 알아보도록 하여라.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 좋아. 그러면 일단은 이 직각삼각형 밑변 길이를 모르니까 x라고 하자. 높이는 y라고 하자. 자, 그러면 일단 빗변이 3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피타고라스를 쓸 거 아니야. 그지? 피타고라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
다음 식 하나 더 없나? 넓이가 4분의 7이라고 했었잖아. 2분의 1의 xy가 뭐가? 4분의 7. 그럼 양변 2를 곱하자. Xy는 2분의 7이 뭐냐고. 이렇게 된 거라고. 자, 그러면 이게 약간 합과 곱이 나와 있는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제곱 제곱 나와 있고 이러니까 나 같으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x 플러스 y를 한번 구해볼게. 왜? 곱셈 공식의 활용을 좀 이용해 보려고. 합과 곱을 알면 구하기가 좀 더 편하거든. 그럼 봐봐. 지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2xy랑 같잖아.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9잖니? 그러면 x 더하기 y가 내가 지금 알고 싶어 좀. 요거였던 거고. 다음에 빼기 2xy니까 2배 해주게 되면 빼기 7이 돼. 그래서 x 더하기 y의 제곱이 16이거든. 그럼 x 더하기 y가 얼마겠니? 뿔마 4인데 4라고 해야지. 변의 길이니까. 그치? 자, 그러면 두 개의 합이 4고 두 개의 곱이 2분의 7이 되는 거란 말이야. 합과 곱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요 상태에서 우리가 뭘 한번 해보느냐 하면 x나 y 하나를 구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그러면 요거 풀 때 원칙이 뭐였다? X와 y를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이 있어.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으면 그 2차 방정식이 t제곱에 마이너스 xy의 합이니까 4t 두 개의 곱이 플러스 2분의 7 이꼴 제로라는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xy랑 같지 않겠느냐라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아. 2t의 제곱에 빼기 8t에 플러스 7 이꼴 제로잖아. 인수분해 안 돼요. 요거 t의 값이 뭐다? 근의 공식으로 구해주면 둘 중에 하나가 x고 하나가 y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t의 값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T의 값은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14에다가 4를 곱하면 56을 빼줘야 되겠네. 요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이게 4분의 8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은 2루트 2잖아. 또 좀 나눌게. 약분해주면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보자. 이게 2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잖아. 가장 짧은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지 않았니? 그러면 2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더 짧은 변의 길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게 일단 답이 되는데, 계산이 조금 지저분했어. 그래서 18번까지 일단 풀었습니다.